이거는 동유럽 체제 전환의 성과와 그리고 음, 국가별 격차 요인에 대한 분석을 할, 그, 어, 뭐 당초에는 그렇게 할 생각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어, 체제 전환의 원인이 어- 도대체 무엇이고, 그리고 체제 전환의 성과가 왜 달랐으며, 그리고 왜 달라지는지 그 요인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계속해서 노력을 했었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사실상 어, 동유럽에 있는 많은 국가들이 똑같은 원인으로 그, 그 똑같은 원인에 의해서 체제 전환이 된 것이 아니고, 그리고 똑같은 과정을 거치지도 않았었고, 그리고 현재 똑같은 성과를 보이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도대체 왜 그런 차이가 날까? 이제 그런 것에 대한 의문이 있어서 한번 찾아볼까 하고 계속 몇십 년째 찾아보고 있는 중입니다. 동유럽 체제 전환의 원인, 저희가 흔히 외부적인 요인하고 외부적인 요인하고 흔히 얘기하는 거, 이제 그런 걸 정리해봤는데요. 외부적인 요인부터 밑에 있는 것부터 먼저 잠깐 보면 원래 그렇죠. 고르바초프가 등장했다. 그래서 고르바초프가 옛날에 동유럽 공, 어, 그 동유럽의 개혁이나 개방을 막아왔던 소위 브레즈네프 독트린을 뭐 폐기시키고, 그다음에 소위 시나트라 독트린을 뭐 해서 너희 길은 너희가 가라라고 뭐 인정해줬다. 뭐 이제 그런 것도 하나 들 수 있을 테고요. 또 인접국에서 어떤 국가가 먼저 변화되면 이제 그 변화가 계속해서 소위 뭐 snowballing 혹은 도미노 효과를 내서 뭐 다른 국가까지 변했다, 뭐 이제 이런 요인을 많이 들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상 이거보다는 더 중요한 게 이제 내부 요인이겠죠, 아무래도요. 그래서 보면 뭐 가장 대표적인 것으로는 이제 그런 것 같아요. 일단 공산체제에 대한 불만이 있으니까, 체제에 대한 불만이 있으니까 그 체제를 벗어나고자 하는 이제 시도를 했겠죠. 근데 그 불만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좀 찾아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것이 과연 정치인가, 경제인가, 아니면 뭐 사회인가, 문화인가라는 것에서 좀 구체적으로 살펴보고 싶었는데, 사실 이것도 좀 불가능한 것 같아요. 어쨌든 하지만 가장 이제 중요한 거는 그런 것 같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에 그 두 번에 걸친 석유 위기 이후에 경제 침체가 좀 본격화된 거, 그것이 이제 좀 이렇게 누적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경제 성장이 괜찮았었거든요. 그래서 뭐 저희 오죽했으면 공산주의 국가에 대해서 그랬어요. 아, 우리가 이제 몇 년만 있으면 미국을 앞설 것이다라고 모든 국가들이 다 이제 열광을 했었잖아요. 근데 한순간에 이것이 그냥 완전히 툭 떨어져 버리더라고요. 그것이 바로 음, 그 패턴은 아마 천구백칠십 년대에 있었던 두 번의 석유, 칠십삼 년과 칠십구 년에 있었던 석유 위기가 아닐까 싶어요. 이거는 뭐 이제 소련은 좀 예외입니다. 소련은 사실상 석유 위기 때문에 오히려 더 이제 살아난 케이스라고 할 수 있죠. 그, 어, 그 전에 어, 뭐라고 하죠? 동유럽에 공급했었던, 싸게 공급했었던 석유를 이제 세계 시장에 비싼 가격에 팔아버렸으니까. 소련의 입장에서 볼 때는 위기 극복인데, 동유럽의 입장에서 볼 때는 실제로 위기가 이제 시작되는 바로 그 계기가 두 번에 걸친 석유 위기, 그리고 소련이 공급을 줄이고 또 공급해주는 석유에 대해서도 가격을 엄청나게 인상한 거. 바로 여기부터 이제 경제 침체가 시작이 되는 거죠. 왜냐면 공급이 줄어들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완전히 이제 경제가 파탄나기 시작을 한다라는 것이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또 한 가지 보면 정치체제가 이제 이식이 됐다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네는 우리 동유럽 국가들은 사실상 소비에트가 뭔지도 모르고 뭐 공산주의가 뭔지도 몰랐는데 갑자기 뭐 이제 그 체제를 이식해서 우리 보고 하라고 이제 했다. 거기에 대해서 이제 문제가 심각해, 아, 문제가 조금씩 드러나니까 아, 이런 정치 체제에서 벗어나고 싶어하는 욕구가 드러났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이제 가장 중요한 문제가 이거겠죠. 정치 체제가 이식돼 왔고 우리가 선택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스스로 선택한 것이 아니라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선택한 것이고, 또 하나는 처음에는 잘 굴러갔었던 계획 경제가 이제 서서히 서서히 작동 불능으로 이제 흘러갔다라는 것을 이제 원인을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불만에 대한 표출입니다. 직접적으로, 어, 직접적인 표출을 이제 하는 경우도 있고요. 실제로는 거기서 뭐 시위를 벌이는 경우도 있고, 뭐 거리 나와서 뭐 이제 뭐 공산당 퇴진을 요구하는 경우도 있고요. 간접적으로 이제 그 표출하는 경우도 있고, 혹은 뭐 아예 침묵하는 경우가 이제 있지 않습니까? 특히 뭐 지식인들 같은 경우는. 근데 문제는 이 직접적인 표출과 간접적인 표출과 침묵이 이제 세 개가 합쳐서 이제 하나의 목소리를 낼 때 공산 정권이 붕괴되는 바로 그 시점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어쨌든 마지막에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에 오면 이제 이런 것 같아요. 사회주의 건설은 완전히 실패했다라는 것을 모든 사람이 인정합니다. 그건 이제 공산당 스스로도 인정하는 바이고, 일반 대중들도 다 인정하는 바이고, 뭐 실패했으면 당연히 누군가는 책임을 져야 되겠죠. 그 누군가가 바로 이제 뭐 공산주의자들이어야 된다라는 것이 이제 그 당시 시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여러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만 이거를 이제 하나, 국가별로 다 다른 것 같아요. 어떤 국가는 경제가 위기가 있었고, 어떤 국가는 실패에 대한 어떤 그 책임 소재를, 어, 뭐 찾았었고, 어떤 국가는 뭐 사회적인 요인이 더 강했었고, 이것이 상당히 다양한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저희가 흔히 동유럽에서 공산주의 붕괴는 경제 침체다라고 얘기하지만, 실제로 그 당시에 천구백팔십구 년이나 구십 년에 당시에 조사해 본 거에 따르면, 여론조사나 이런 그 조사해 본 거에 따르면 경제 위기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크게 불만이 없었던 것 같아요. 뭐 이 정도면 됐지라고 이제 생각했던 거예요. 우리가 이제 나중에 사후적으로 분석해서 경제가 심각하게 뭐 위기가 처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원인이 생긴 것 같다라고 얘기하지만, 실제로 이들이 느끼는 바에 따르는 이제 그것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몇 개 국가들은. 물론 어떤 국가들은 뭐 심각하게 느꼈겠지만. 그래서 상당히 다양한 요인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려고 써놨습니다. 그다음에 동유럽 체제 전환의 과정도 뭐 상당히 다양하죠. 어떤 데는 위로부터의 개혁이 뭐 이제 시작이 됩니다. 공산당 스스로가. 또 어떤 데부터는 뭐 아래로부터 뭐 혁명이 일어납니다. 예를 들어서 뭐 루마니아도 그럴 테고. 다음에 뭐 소위 위아래로부터의 뭐 이걸 뭐라고 부를지 모르겠습니다. 레볼루션이라고 하는 거. 개혁과 혁명을 뭐 서로 합친 뭐 개명이라고 할까요? 체코 같은 경우가 해당되고. 그러니까 원인도 달랐고 이제 과정도 다 다르다는 얘기를 써놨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진행도 다 달, 다르죠. 동유럽에서의 체제 전환을 흔히 이중이행이라고 흔히 얘기하는데, 흔히 이제 이런 걸 얘기를 하, 아, 사람들 많이 얘기합니다. 정치적인 이행과 경제적인 이행 바로 두 개다라고 얘기하지만, 실제로 뭐 이게 이중이행이라는 것은 두 가지 측면에서 이행일 수도 있지만 이 단계에 걸친 이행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무슨 얘기인가 하면 옛 체제에서 자유화가 되고, 자유화된다는 건 스스로가 어떤 개혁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공산당 스스로가.
근데 공산당 스스로가 스스로 개혁을 하면 결국에는 이제 개혁의 대상이 자기가 되니까 그 시점에서는 민주화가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받아들이는 이제 도식이 성립을 하는데 어떤 케이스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옛 체제가 있고 옛 체제를 스스로 개혁하려고 민주주의로 나가, 민주화로 나갔는데 여기서 다시 이제 돌아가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상당히 많은 케이스고. 그다음에 옛 체제가 스스로 개혁을 하려고 그러는데 스스로 개혁을 못하는 경우도 있죠. 그러니까 어떤 국가는 스스로 개혁을 하고 스스로 정권을 내줘서 민주파가 들어서고 민주파가 민주주의와 시장경제로 나아가는 경우가 있고, 또 어떤 데는 자기가 스스로 개혁을 하지만 공산체제가 민주주의 세력들한테 정권을 넘겨주지만 다시 정권을 차지하는 경우도 있고, 또 어떤 경우에는 스스로가 개혁을 하다 개혁을 포기하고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는 경우도 이제 있습니다. 따라서 실제로 동유럽에서 체제 전환이 성공했다는 케이스를 보면 이제 위의 그 사례를 얘기하는 거죠. 자유화가 있고 민주화가 있고, 그래서 민주주의가 제도화되고 시장경제를 받아들이는. 하지만, 어, 몇 개의 케이스, 더 다른 케이스는 스스로가 개혁을 하되 실제로 이 개혁을 넘겨주지 않고 계속해서 자기가 이제 권력을 잡는 경우가 또 상당히 많은 국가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옛소련 국가들이 대부분의 경우가 그렇고요. 아예 또 뭐 스스로 개혁을 하지 않는 국가들도 있죠. 스스로 아직까지 공산당이 집권하고 있는 국가들도 뭐 있는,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러한 과정을 거치는데 어떤 국가는 왜 첫 번째 과정을 거치고 어떤 국가는 왜 두 번째 과정을 거치고 어떤 국가는 왜 세 번째 과정을 거치는지 거기에 대한 의문을, 의문이 저는 생기더라고요. 근데 마지막에 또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과에서의 차이를 보입니다. 어떤 국가는 정치적으로 민주주의를 하고 시장 개방을 하고 경제 성장을 하고 또 유럽연합에도 가입한 국가들이 있는 반면에 또 어떤 국가는 시기별로 차이는 있지만 앞에서 있는 국가를 흔히 뭐 선두그룹이라, 선두그룹에 있는 국가라고 할 때 시기적인 차이는 있지만 선두그룹과 비슷한 과정을 거치는 이제 국가들도 있습니다. 왜 이들이 늦게 출발했는지는 또 다른 이유가 있을지. 또 세 번째 그룹은 이제 아예 이제 민주주의가 퇴보하는 경우가 있죠. 시장 경제 개방 수준도 상당히 낮고 경제 수준도 뭐 느리고 부패가 아직도 만연되고 법치 수준은 뭐 거의 뭐 올라올 생각도 못하는 그런 이제 그룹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동유럽에 있는 국가들, 뭐 중동부 유럽 국가, 발칸반도에 있는 국가, 아니면 옛 소련에 있는 국가들을 보면 어떤 국가는 민주주의 그리고 시장 경제를 하는 국가, 어떤 국가는 뒤늦게 하는 국가, 막 따라가려는 소위 catch-up 그 과정에 있는 국가, 어떤 국가는 아예 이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오히려 더 이제 퇴보하는 국가, 세 개의 국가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민주주의 바로미터 같은 데서 이제 구분을 하면 그렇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걸 세 개로 구분해 놨습니다. 하나는 선도그룹, 앞서서 나가던 민주주의를 완성하고 시장 경제를 하는 그룹. 두 번째 후발 그룹은 조금 뒤늦게 가고 있지만 그래도 진전하고 있는 국가. 세 번째는 뭐 아예 이제 아무것도 안 하는 국가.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서 지체그룹으로 잡은 국가는 어떤 그 사례를 잡았냐면 우크라이나하고 몰도바하고 벨라루스를 잡아놨습니다. 여기 선도그룹은 이제 체코, 헝가리, 폴란드를 잡아놓고요. 후발 그룹은 루마니아, 불가리아를 잡아놓고요. 이걸 비교해 놓으면 이제 그런 걸 확연히 볼 수 있는 거죠. 지금 현 시점에 와서 볼 때는. 개인의 자유 수준, 법치의 수준, 공적 영역의 어떤 거버넌스의 수준, 쭉 이런 걸 보건데 저는 여기서 이천십구 년 표만 나왔지만 이천구 년이나 이천, 뭐 천구백구십구 년이나 사실 변함이 없어요. 똑같단 말이에요. 그때도 이랬었고 지금도 이렇고 앞으로도 이럴 것 같아요, 느낌이. 도대체 왜 뒤에 있는 국가들은 변하지 않을까? 앞에 있는 국가들은 계속해서 변해나가고 있는데. 두 번째, 그럼 이코노미스트에서 한 자유주의 지수에 대한 얘기입니다. 이거는 이천육 년 표고요. 잘 보시면 어, 전체 점수가 딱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천십구 년 표입니다. 거의 이제 변함이 없어요. 후발 국가들이나 지체 국가들은 앞으로 확 나와야 되는데 전혀 나올 생각을 하지 않아요. 그 격차가 그대로 유지된다고. 어떤 국가는 앞으로 계속 나옵니다. 그리고 그 수준이 유지되지만 뒤에 있는 국가들은 그대로예요. 지금 십 년이, 십 년 전이거나 십 년 후거나. 왜 이들 국가는 앞으로 나오지 못하고 계속해서 그 상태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다음에 이건 프리덤 하우스에서 조사한 소위 민주주의 인덱스입니다. 민주주의 인덱스도 똑같습니다. 이것도 이천이십 년인데요. 이천십 년이나 이천이 년이나 천구백구십이 년이나 똑같습니다. 선두그룹은 이 정도 수준을 차지하고 있고, 다음에 그 뭐야 후발그룹은 이렇게 하고 지체그룹은 훨씬 더 낮은 수준을 차지하고 있는 거. 여기 있는 점수 격차가 그대로 유지됩니다. 오히려 격차가 더 확대되고 있어요. 아니, 후발그룹이나 지체그룹 같은 경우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민주주의를 하거나 법치를 하거나 자유를 도입해야 되는데 전혀 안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격차가 똑같이 유지됩니다. 어떤 케이스는 오히려 격차가 더 벌어지는 게 상당히 많이 눈에 띕니다. 그 다음 그래프는 이거는 뭐 저 부패 지수입니다. 부패, 부패 인지 지수입니다. 똑같습니다. 이천십이 년, 이천십팔 년 보면 실제로 이 격차가 거의 이제 줄어들지 않고 있죠. 오히려 더 벌어지는 걸 볼 수 있어요. 계속해서 그렇습니다. 여기 있는 그 지체그룹 같은 경우는 제가 사례를 들었던 몰도바나 우크라이나, 벨라루스 같은 국가들은 전혀 변함이 없어요. 개혁을 막 시도한다 하더라도 그 개혁에 대해서 앞으로 나아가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이상하게, 이상하리만큼. 그 다음에 이제 월, 어, 월, 그 자유, 그, 뭐죠? 언론의 자유지수입니다. 언론의 자유지수는 이거는 뭐 지체그룹이 상당히 놓아서, 그 높아서 좋을 것 같지만 이건 반대로 읽으셔야 됩니다. 낮은 것이 좋습니다. 이천사 년이나 이천십구 년이나 실제로는 뭐 거의 비슷해요. 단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 선두그룹에서 언론의 자유가 상당히 좋아지지 않았어요. 최근에 갑자기 들어와서요. 그건 아마 이제 이천구 년과 이천십오 년에 있었던 유럽 연합에서 여러 가지 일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어쨌든 문제는 지체그룹은 전혀 변함이 없습니다. 좋아지거나 나빠지는 건 없고 오히려 더 약간씩 나빠지는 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어, 경제, 그, 뭐 경제 자유지수입니다. 경제 자유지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총점을 보면 똑같습니다. 수준이. 이거는 이천십 년에 한 것이고요. 다음 그림을 보면 이건 이천십이 년 그림입니다. 격차가 사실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퍼센테이지로 따지면 격차가 똑같아요. 격, 격차가 전혀 좁혀지지 않습니다. 이상하리만큼. 그다음에 이거는, 어, Transition, 어, Progress Index라고 해서 이비알디에서 나오는, 어, 그 지수입니다. 지수를 보시면 선도그룹과 후발그룹과 지체그룹이 시기별로 다 똑같습니다. 결코 좁혀지는 법이 없습니다. 이상하리만큼 그렇습니다. 또 얘기하지만 자, 선도그룹은 앞에 나가 있고요. 그리고 후발그룹은 시차를 두고서 계속해서 앞으로 나가지만 지체그룹은 앞으로 나가지 않고 그대로입니다. 이상하게요.
이거는 이제 이천십구 년에 있었던 이비알디 Transition Progress Index입니다. 이것도 역시 이제 똑같습니다. 지수가. 제가 볼 때는 이제 생각하는 게 그겁니다. 분명히 지체그룹이나 후발그룹 같은 경우는 시간이 지나면 좋아져야 되거든요. 뭐 좋아지는 법이 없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걸 설명할지에 대한 이제 얘기를 좀 해보고 싶어서 사실은 이 글을 쓴 겁니다. 자, 첫 번째는 뭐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개별 국가의 정책이다. 이거는 개별 정권이 잘못하는 것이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런 얘기를 써놨습니다. 절차적인 민주화를 하지만 실제로 민주주의 제도화가 이루어지지 않는다. 뭐 흔히 우리는 쉽게 얘기하죠. 그러면 절차적인 민주주의는 뭐고 민주주의 제도화는 뭐냐라고 또 얘기했을 때 이제 이런 걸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제가 그래서 여기는 제가 지금 케이스로 삼고 있는 열두 개 국가에 대한 헌법을 모조리 다 훑어봤거든요. 헌법을 모조리 훑어봤는데 헌법 내용이 정말 완벽해요. 오히려 더 지체된 국가일수록 헌법 내용이 훨씬 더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뭐 저런 얘기죠. 선도그룹 국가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불문법이에요. 근데 지체그룹 국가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성문법이에요. 되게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 말은 뭐냐면 절차적으로는 거의 완벽한 수준에 이르렀어요. 하지만 이것이 제도화되지 못한다는 거죠. 왜 못할까요? 봐야죠, 그거. 선거, 정당, 의회 참여, 시민사회 수준이 상당히 낮아요. 그 낮은 이유는 이제 개별 국가별로 어떤 특징이 있길래 낮은지에 대해서 우리 살펴볼 생각입니다. 그거는 이제 문화적인 측면으로 설명할 수 있고 역사적인 측면으로 설명할 수 있고 그것이 경제적인 측면으로도 설명할 수 있지만 그것이 뭐가 앞, 앞선지 뭐가 원인인지 뭐가 이제 결과인지에 대해서는 나중에 또 살펴보겠습니다. 제 나름대로. 그다음에 계획에서 시장으로 가야 됩니다. 사유화 정책이나 국가의 재정 정책이나 국가의 통화 정책, 국가의 환율 정책 다 비슷합니다. 어떤 국가는 사유화, 사, 그 뭐죠? 사유화가 이제 소규모 사유화, 뭐 대규모 사유화를 추진하고 있고 재정 정책에서 뭐 어떤 돈을 얼마 쓰고 세금을 얼마 걷어들이고 통화 정책에서 금리는 얼마를 하고 그다음에 화폐는 어느 정도 풀 것인지 엠 원 정책과 엠투 어떻게 되는지 어떻게 모든 국가들이 다 비슷비슷한 정책을 합니다. 하지만 이 정책이 실제로 먹혀 들어가는 거는 다 다릅니다. 선도그룹과 후발그룹과 지체그룹이 다 다릅니다. 실제로 거의 모든 국가들이 어떤 정책을 빌려 쓰냐면 아이엠에프에서 제시하는 정책을 그대로 씁니다. 저희 뭐 잘 아시다시피 아이엠에프는 그렇잖아요. 돈을 빌면서 소위 아이엠에프에 있는 똑같은 규격을 적용시킨단 말이죠. 모든 국가들이 아이엠에프가 원하는 대로 다 그 정책을 하고 사유화하고 재정정책, 통화정책, 환율정책, 그리고 구조조정까지도 똑같이 하지만 어떤 국가는 성공을 하는데 어떤 국가는 실패합니다. 자, 바로 이 기반은 이제 정부의 효율성하고 이제 법치에서 찾아야 된다는 것이 제 기본적인 마인드입니다. 소위 법치 지수에 대한 인덱스를 이제 나온 그림입니다. 선도그룹과 후발그룹과 지체그룹에 대한 비교입니다. 물론 이제 밖으로 가면 갈수록 좋아지겠죠. 선도그룹이 가장 밖에 있어서 제일 좋은 것이고, 그다음에 지체그룹은 이제 가장 안쪽에 있습니다. 이런 차이가 납니다. 이런 차이가 역시 점점 뭐 전혀 줄어들 기미를 보이지 않습니다. 똑같습니다. 그다음에 이건 개별 국가별로의 어떤 지수를 이제, 어, 이제 그, 어, 그 지수를 가져온 겁니다.
보시면 이천십사 년하고 이천이십 년하고 비교해 놓은 겁니다. 물론 이제 시차가 육 년밖에 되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국가는 뭐 상당히 좋아진 케이스도 있지만 어떤 국가는 상당히 나빠진 케이스도 있고, 이런 이제 그림을 가져왔습니다. 이거를 측정하기 위해서는 아주 어, 여덟 개 곱하기 사니까 보통 한 칠십 개 정도의 항목을 사용합니다. 해당 국가가 선두 그룹이 되는지 후발 그룹이 되는지 아니면 지체 그룹이 되는지는 내부적인 영향도 너무너무 중요하지만 실제로 외부적인 인센티브도 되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거 보시면 주로 이제 저런 거죠. 그 외부에서 어떤 인센티브를 제공했던 국가들 같은 경우는 상당히 성공했습니다.
네, 교수님. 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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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 예, 제가 웹- Webex로 좀 잠깐만요.
네. 어떤 국가는 외부에서 인센티브를 제공했던 경우는 이제 상당히 성공했고, 외부에서 인센티브를 제공하지 않았던 국가는 이제 그 소위 실패한 국가가 이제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유럽의 동유럽 같은 케이스는 이제 외부 인센티브는 아무래도 이제 유럽연합에 대한 가입일 겁니다. 그래서 유럽연합은 어, 가입 전과 가입 이후에 여러 가지 이제 그 소위 인센티브를 제공합니다. 가입 이전에는 소위 뭐, 어, 뭐 경제 재건을 위한 원조, 페어 프로그램 같은 거, 사파드 같은 프로그램, 아니면 이스파 같은 프로그램으로 뭐 돈을 제공해 주거나 어떤 여러 가지 조치를 취해 주는 거. 가입 이후에는 뭐 결속 정책이나 뭐 농업기금이나 뭐 여러 가지 인적 정책 등을 통해서 지원해 주는 거. 이러이러한 지원 정책이 해당 국가의 국내의 정책을 변화시키는 데 굉장히 중요한 이제 역할을 한다라는 것도 제 하나의 가정입니다. 그건 왜 그러냐면 저런 거죠. 유럽연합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돈을 지원을 해줄게, 지원을 해주는데 문제는 너희 나라가 개혁을 해야 돼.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the more, the more 정책이란 말입니다. 개혁을 하면 할수록 돈을 더 많이 지원해 주는 거죠. 뭐 the less, the less입니다. 개혁을 하지 않으면 돈을 아예 지원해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봤더니 실제로 선두그룹에 있는 국가들은 개혁을 상당히 많이 추진해요. 물론 뭐 굉장히 어려운 과정이 있었겠죠. 그때 되면 이제 더 많은 지원을 해줬고요. 후발그룹이나 혹은 지체그룹 봤더니 개혁을 하지 않는단 말입니다. 그랬더니 이제 개혁을 하지 않, 어, 개혁을 하지 않, 않기, 않았기 때문에 인센티브가 훨씬 더 줄어들고 인센티브가 줄면 오히려 더 개혁을 하지 않고 이것이 이제 악순환이 반복이 되는 셈이죠. 아마도 선두그룹을 따라갈 가능성도 있고 후발그룹을 따라갈 가능성도 있고 지체그룹을 따라갈 가능성도 있는데 과연 무엇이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건 아마 이제 저희가 뭐 통일을 염두에 두거나 아닌가나 상관, 전혀 상관없이 만약에 북한 스스로가 개혁을 한다면 어느 길을 따라갈 것인지에 대해서는 아마 이제 뭐 연구를 하겠죠. 근데 아무래도 선두그룹을 따라가는 게 좋으니까 결과가 좋게 나오니까 그럼 선두그룹을 어떤 것을 하는지에 대해서 좀 면밀한 검토가 필요할 것 같아요. 뭐 스스로가 검토하겠지만 우리가 뭐, 뭐, 그, 그, 소위 뭐 대한민국이 무엇인가를 해줄 거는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제, 어, 저, 그, 저 외부의 인센티브죠. 또 하나가 뭐냐면, 어, 동유럽 국가 중에 선도그룹들이 굉장히 성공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소위 뭐 이행의 경험, 체제 전환에 대한 경험, 체제 전환의 노하우를 이렇게 전수받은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걸 우리가 전달해 줄 수만 있다면 아마도 선도그룹의 시나리오를 따라갈 가능성도 상당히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이제 지체그룹의 시나리오를 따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왜냐하면 개혁을 시작해서 외부 인센티브를 기대하지만 외부 인센티브는 그렇게 많지 않을 겁니다. 그다음에 엘리트 반발로 인해서 개혁이 중단될 것이고요. 그렇다면 개혁이 없으니까 또 인센티브도 중단될 것이고요. 아니 잘 주다가 다시 또 돈을 안 주니까 외부에 대한 반발이 증가, 증가될 것이고 결국에는 이제 개혁이 중단될 가능성이 상당히 많은 거죠. 어떤 노선을 따라갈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볼 때는 이거, 이거 둘 중에 하나를 따라갈 텐데 우리가 만약 영향을 줄 수 있는 거는 이제 이 그 시나리오에 대한 영향을 어느 정도 줄 수는 있겠죠. 아마도 이행의 성공을 보장하는 거는 법과 제도에 대한 구축입니다. 물론 제도, 제도가 그냥 뭐 글자만 써 있다는 것이 아니라 이 제도는 제도화를 의미하기 때문에 이것이 어느 정도 뿌리를 박을지에 대해서는 이제 좀 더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자본가 없는 자본주의에 대한 대비를 해야 되겠죠. 또 동유럽에 있는 체제 전환에서 저희가 가장 많이 교훈을 얻을 수 있는 게 저거죠. 동유럽에서 특히 경제 전환에서 가장 큰 문제는 자본가가 없는 상태에서 자본주의를 도입했거든요. 자본가가 없는 상태에서 자본주의를 도입했다는 건 뭐냐면 실제로는 뭐 어떤 사, 사유화를 하거나 민영화를 해도 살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유화에 대한 참여를 하고 외부 인센티브에 대해서 충분한 인센티브를 부여해줄 수 있다면 아마도 좀 긍정적인 결과가 있을 것이다라는 것이 또 생각이고요. 마지막으로 뭐 체제 전환과 통일에 대해서 동시에 진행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뭐 이건 저렇죠. 이거는 저희가 뭐 항상 이제 동독, 서독 사례를 보건데 결국에는 그런 것 같아요. 제도나 어떤 구조 같은 거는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충분히 가능하지만 국민적 합의를 이루기 위해서 이제 국민 대 국민의 어떤 결속 증진 방안을 모색해야 되겠죠. 이, 그 여기서 결속이라는 거는 사람들이 뭐 우리는 하나의 민족 뭐 그런 게 아니라 실제로 저런 겁니다. 수준을 비슷하게 해주는 결속을 의미합니다. 소위 유럽연합의 결속 정책. 유럽의 결속 정책은 그거잖아요. 우리는 하나야라는 걸 강요하지 않습니다. 뭘 이들은 하냐면 우리는 비슷한 생활 수준을 영위하고 있어라는 걸 처음에 강조하거든요. 그래서 저희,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의 민족이 하면 그렇게 강요할 필요가 전혀 없고요. 국민 대 국민으로서의 서로 결속을 위해서는 서로 생활 수준을 비슷하게 맞춰주는 방향으로 좀 더 점진적으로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이 결국에는 우리는 하나라는 생각이 생길 것이다라는 것이 이제 제 생각입니다. 실제로는 동유럽 국가들 우리가 흔히 멀리서 보면 다 똑같은 과정을 거친 것 같아요. 원인도 똑같고 과정도 똑같고 결과도 똑같고. 하지만 가까이서 들여다보면 체제 전환을 했던 원인도 다 다르고 체제 전환이 그 진행했던 과정도 다 다르고 그리고 그 결과에서 다 다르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하나의 국가의 모든 사례를 우리가 다 캐치할 수는 없겠지만 어, 적어도 우리가 몇 개의 사례를 보건대 그 사례에서 좋은 거 그리고 그 사례에서 필요한 것을 배울 수 있는 어, 충분한 가치가 있는 것이 바로 이제 동유럽에서의 체제 전환이라고 생각해서 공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다 작성한 것은 아니고요. 이러한 것에 앞으로도 계속 저는 계속해서 이러한 것을 좀 연구할 생각입니다. 제 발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